안녕하세요, 백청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백청강 씨를 보기 위해서 이 화성 전곡항까지 뱃놀이 축제 함께하고 계신데 참 좋아하는 이유가 각양각색이지만 본인이 생각할 때는 그 다양한 매력 중에서 어떤 매력이 가장 크기에 이 많은 분들이
네.
네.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건가?
어, 네, 글쎄요. 저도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왜 저를 사랑해 주시고, 예, 왜 그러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어, 생각했을 때는 아무래도 제가 뭐 감성적인 이런 발라드 곡을 좀 하고, 그리고 가끔씩 댄스도 보여주고 하니까, 네, 이따가 보여줄 거예요.
음. 네. 댄스. 그래요? 아, 미안합니다.
네네네. 예, 이따가 보여줄 거예요.
아, 미안합니다. 예, 예.
네네.
그래.
네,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눈웃음이 아닌가.
네. 아, 아유.
눈웃음을 정말 네, 기가 막히게.
아, 예, 감사합니다.
네, 팬분들을 위해서 눈웃음 한번. 하나, 둘, 셋.
<laughs> 아유, 녹네요,
사진 또 잘 찍었겠다.
네.
녹아.
네, 그래요.
이런 것들도 일종의 팬 서비스일 것 같은데 요즘 스타분들은 팬들을 위해서 내가 직접 나의 팬들에게 팬 서비스라는 걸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우리 백청강 씨는 어떤 팬 서비스, 나는 이런 것도 해준다, 뭐 이렇게 내세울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제가요?
네. 눈웃음 말고.
어, 네, 저는 저의 팬분들한테 어, 뭐 그런 특별한 뭐 팬 서비스 같은 거는 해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항상 이제 팬분들한테 그런 노래랑 이런 춤으로 이렇게 그냥 선물을 해주신, 네,
네.
해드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가수면 뭐 노래 잘하고 춤 잘 추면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네.
아, 또 하나 있어요.
뭐요?
얼굴 자주 보여주는 거. 예.
그렇지.
네, 그렇죠.
<laughs>
청강 씨 이제 자주 보여주려면 예, 다음 활동 계획들도 있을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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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의 활동 계획 어떻게 되는지 조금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네, 이제 지금 계속 정규 앨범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방금 제가 불러드렸던 그 곡은, 예, 애니아라는 곡은 원래 예전에 차진영이란 그런 가수님께서 예, 부르신 곡인데, 제가 이제 이 곡을 리메이크를 해서 예, 이제 뭐 정규 앨범에 같이 실을 네, 예정이에요.
애니야. 네네. 예정이에요?
그래서 네, 이제 정규 앨범이 아마도 한 여름쯤에 나올 것 같은데, 예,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예, 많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좋은 음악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어, 이제 우리 청취자분들 그리고 라쇼 함께 하시는 분들께 더 좋은 음악 선물을 준비하셨을 텐데 어떤 음악 준비하셨나요?
네, 다음 곡으로 제가 불러드릴 곡은요, 어, 못된 놈이란 곡인데요. 네, 살짝 미디엄 템포의 그런 곡이에요.
예. 댄스 있죠?
네, 네, 춤이랑 같이 추는 곡이라서,
오늘
될 것 같죠?
네.
그래서 컨셉에 맞게 이렇게 입고
네.
그러니까요.
오셨어요.
자, 아, 더 이상 감질나게 하지 않겠습니다.
네.
박수로 맞아주시죠.